아니, 더 하세요. 예, 아주 공개적으로 하세요. 이 분씩 드릴 테니까. 자, 이 분 하시고 이 분 하시고 하세요. <laughs>
예, 의사진행 발언하겠습니다. 오전에 이어서 이제 오후에 하는데 어, 지금 이게 매우 특별한 상황입니다. 탄핵 재판이 이루 비정상적 상황입니다. 어, 방통위원장에 대한 탄핵 재판이 시작되었고 또 방통위원 부위원장 역시도 지금 그 공영방송 이사 선정 과정에서 탈락하거나 이런 분들이 지금 효력 정지 소송을 내놓은 상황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이 분 드릴게요.
결국 뭐 결과적으로 말하자면 이게 지금 어, 국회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을 보니까 이, 이 청문회가 지금 상당히 한계를 좀 갖고 있습니다. 제팔 조에 보면은 감사 또는 조사는 개인의 사생활을 침해하거나 계속 중인 재판 또는 수사 중인 사건의 소추에 관여할 목적으로 행사되어서는 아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아까 저 오전에 어 지금 진행 중인 집행정지 사건, 효력정지 사건에 대해서 방통위가 제출한 답변서를 제시하면서 답변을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바로 국정감사 및 조사법 팔 조는 진행 중인 재판에 관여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진행 중인 탄핵 사건과 집행정지 사건에 대하여 헌법재판소와 행정법원의 재판에 명백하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사안입니다. 이 때문에 지금 오늘 증인으로 나온 분들의 답변도 제한될 수밖에 없는데 이것을 가지고 계속 추궁한다는 것은 바로 국정감사 이 및 조사법 팔 조에 위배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위원장님과 우리 여야 위원님들께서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매우 비정상적인 상황에서 오늘 상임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탄핵 중인 사-, 탄핵 재판 중인, 어, 증인, 또 효력 정지를 다투는 사건의 지금 당사자가 됐던, 어, 방송통신위원회 부위원장, 이분들에 대해서, 어, 이, 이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어, 매우 안타까운 일이고, 저희가 소수당이냐 보니
김희연 위원님께 발언 기회 드리기 전에 잠시 말씀드립니다. 위원님들은 지금 저 발언에 위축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저 말씀은 국정감사 및 국정조사에 해당하는 발언입니다. 우리는 지금 국정감사나 국정조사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국회에서의 증인, 감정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저희는 청문회를 실시하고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위원님들은 지금 최형두 간사님이 하신 말씀에 구애받지 마시고 여야 공의 국회의원으로서 성실하게 청문회에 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김현 의원님.